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12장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행동 예언, 선지자의 어떤 특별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그 행동 예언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행동 예언은 포로의 행장입니다. 행장은 여행 갈 때 쓰는 물건과 옷차림을 말하죠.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내가 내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에스겔은 대낮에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처럼 짐을 꾸려서 집 밖에 내놓습니다. 내가 그 명령대로 행하여 낮에 나의 행장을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내놓고 저물 때에 내 손으로 성벽을 뚫고 캄캄할 때에 행장을 내다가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니라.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포로의 행장을 꾸려서 집 밖에 내놓고 성벽을 뚫고 밤에 행장을 가지고 길을 떠납니다. 이 행동 예언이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어요? 예루살렘이 적에게 공격을 받아서 포위될 것이고 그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짐을 꾸려서 성을 탈출하거나 포로가 되어서 성 밖으로 끌려 나오는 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예루살렘 주민들이 앞으로 겪게 될 상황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포로의 행장을 지고 떠날 때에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비통함과 수치를 상징하는 행동이죠. 상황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차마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예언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에 대한 예언이기도 합니다. 시드기야는 바벨론 군대에게 포위된 예루살렘을 탈출해서 도망가려다가 붙잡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시드기야는 바벨론 땅을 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것입니다. 이 예언의 성취는 우리가 이미 본 예레미야 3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행동 예언은 공포에 질린 식사입니다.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야훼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사람들 앞에서 심히 두려워 떨면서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주민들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 겪게 될 일에 대해서 묘사하는 것이죠. 바벨론 군대에게 포위되어서 먹을 양식과 마실 물이 부족한 상황 뿐만 아니라 그들이 겪게 될 공포와 근심이 얼마나 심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이 이런 고통을 맞이하게 된 이유가 명백하게 제시되는데요. 그들의 포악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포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악을 행했습니다. 그들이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두려움과 공포 속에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나중에 반드시 치르게 되는 죄의 대가는 생각하지 못하고 죄를 짓는 것일까요? 죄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못은 빼도 자국은 남는 것처럼 죄에는 반드시 후유증이 있고 대가가 따릅니다. 가정과 교회가 깨어집니다. 자녀들이 고통을 받습니다. 죄를 지을 때는 달콤하지만 죄를 짓고 나면 그때부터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께 사로잡혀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손주들이 죄악된 이 세상의 가치관과 풍습을 따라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